비가 쏟아지는 어두운 밤, 폐공장 앞에 긴장한 경찰 차량들이 빼곡히 들어섰다. 협상가인 주인공은 창문 너머로 희미하게 비치는 인질과 범인의 실루엣을 바라보며 심호흡을 한다. 범인의 목소리는 공포에 떨렸고 시간이 점점 흐를수록 상황은 더욱 악화되고 있었다. 주인공은 결심한다. 단 한 명이라도 더 구하기 위해 위험을 무릅쓰고 공장 안으로 들어가기로. 공장 안은 낡은 기계와 먼지로 가득했다. 주인공은 범인과 마주 앉아 그의 눈동자에서 고통을 읽어낸다. 흩어진 가족 사진들이 바닥에 널려 있었고 범인의 손은 떨리고 있었다. 내 아이를 구해줘. 그의 목소리는 분노가 아닌 절망으로 가득했다. 주인공은 이제 알게 된다. 이 인질극 뒤에 숨겨진 비극적인 진실을. 주인공은 천천히 아이에게 다가가 묶인 줄을 풀어준다. 내가 너 대신 인질이 될게. 그의 목소리는 단호했지만 손끝에서 느껴지는 미세한 떨림이 두려움을 배신했다. 범인의 총구가 주인공을 겨누었지만 그의 눈에는 망설임이 어렸다. 이 순간 모든 것이 흔들렸다. 한 인간의 희생이 또 다른 이의 마음을 움직이기 시작하는 순간. 새벽이 밝아오며 공장 창문으로 희미한 햇빛이 비쳐 들어왔다. 범인은 주저하며 총을 내려놓았다. 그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고 주인공은 그를 바라보며 말없이 고개를 끄덕인다. 모든 것이 끝났다. 인질은 구출되었고 범인은 자신의 과오를 깨달았다. 하지만 이 아침의 평온함 뒤에는 희생과 용서의 무게가 남아 있었다.